안녕하세요. 텐이어입니다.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사상 처음으로 빅스텝을 단행했습니다. 빅스텝은 기준금리를 한 번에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한은이 빅스텝을 단행한 배경으로는 높은 물가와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매크로 상황 악화에 따른 원화 약세를 들 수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고물가가 당분간 지속될 것이라고 밝히면서도 하반기에 물가가 정점을 찍을 것이라고 내다봤는데요. 사실 빅스텝은 이미 어느 정도 기정사실화되었기 때문에 금융시장에 가해지는 영향력은 제한적입니다. 통상적으로 기준금리 인상 발표가 나오면 금리 인상 수혜주로 분류되는 은행과 보험 관련 종목들의 주가가 오름세를 보이곤 하는데요. 삼성생명은 영 점 일칠 퍼센트 상승한 오만 구천삼백 원에 거래되고 있고, 삼성화재와 현대해상은 각각 영 점 오 퍼센트, 일 퍼센트가량 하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은행주도 살펴보겠습니다. 케이비금융은 일 점 일구 퍼센트 하락한 사만 오천오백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신한지주와 하나금융지주 역시 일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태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우리금융지주는 사 대 은행 중 유일하게 이 퍼센트 넘게 상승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현재가는 만 천육백 원입니다. 금리 인상 소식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은행과 금융 종목들의 주가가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는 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빅스텝이 어느 정도 기정사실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는 십구 일에 재닛 옐런 미국 재무장관이 한국을 방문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때 한미 통화스와프에 대한 얘기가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통화스와프는 외환이 부족한 상황에 처했을 때 서로 다른 통화를 사전에 약정한 환율에 맞춰 교환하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나라는 기존에 미국과 육백억 달러 규모의 통화스와프를 체결했었는데요. 지난해 말에 종료되었습니다. 이번에 다시금 한미 통화스와프를 체결하면 원화 약세 흐름이 일단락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에 하반기 한국은행의 기준금리 추가 인상이 더해질 경우 외국인의 자금 이탈이 잦아들면서 증시가 안정을 되찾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투자자분들은 오는 십구 일 재닛 옐런 미 재무장관이 방문할 때 통화 스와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지 체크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해나가는 분들은 통화 스와프 체결 여부에 맞춰 저평가된 종목들을 선별적으로 매수해 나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속 자료들은 투자자의 증권 투자를 돕기 위해 배포되는 자료입니다. 영상 속 자료와 이미지, 영상에 대한 불법 복제 및 배포를 금합니다. 또한 본 채널과 영상에 수록된 내용들은 신뢰할 만한 정보 출처로부터 얻은 것이지만 본 채널은 자료의 정확성과 완전성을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상기의 자료와 영상은 어떠한 경우에도 구독자 및 시청자의 투자 결과와 관련된 법적 책임 소재에 대한 증빙으로 사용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끝으로 모든 투자의 결정과 이에 대한 결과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